네, 안녕하십니까, 안과장입니다. 오늘은 콘텐츠 코리아랩에서 창업 아이디어 네트워킹 파티가 오늘 이렇게 뒤에 오늘 열렸습니다. 아까 발표하신 거 보셨죠? 그런 식으로 이제 발표를 해서 서로 이제 아이디어 공유를 하고 서로 이제 얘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으로 이제 진행되고 있는데, 그러면 저희가 오늘 한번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내용으로 이제 창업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그리고 퀴즈를 내서 맞추신 분들한테 상품을 드리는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 가시죠. <laughs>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오늘 모셨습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리죠.
제 이름은 이재열이라고 하고요.
네.
예, 지금 창원 직장인이고, 예, 오늘 오게 된 계기는 뭐 제가 콘텐츠 특히 캐릭터 부분에 좀 관심이 있어서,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에 요 창업 예비 창업자분들 또 한테 좀 배우고 하려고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오늘 참여하신 거에 좀 이렇게 도움이 되신 것 같아요?
네, 뭐 지역 특산물하고 그다음에 거의 관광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 보고 저도 조금 영감을 하나 얻었어요.
아, 네네네.
예.
아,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래서 좀, 예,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네. 그러면은 평소에 컨텐츠 창업을 하겠다고 생각하셨어요?
아, 네. 저 마음속으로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 뭐 일단 이모티콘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고, 네네.
네네네. 아, 이모티콘이요? 아, 예.
그게 좀 만약에 커진다 하면 뭐 다른 거 접목해서 좀 넓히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앞으로 이제 직장 그만두시고 창업을 하실 생각도 있으신가요?
아, <laughs> 그만두면 안 되고 일단 다니면서 준비를 하다가 뭐 좀, 네네.
아, 했다가 뭔가 좀 약간 좀 되면은, 아, 좋죠, 좋죠, 좋죠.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크리에이티브란 어떤 건가요?
<laughs> 갑자기 말하기가 좀 생각이 잘 안 나는데, 뭐 없는 걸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조금 기존에 있던 거라도 거기에 뭐 차별성만 조금만 줄 수 있다고 하면 뭐 그것도 크리에이티브를 생각을 합니다.
예. 예. 네네. 네. 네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퀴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60초 이내에 짧은 세로 영상으로 최대 10분을 넘기지 않는 동영상 컨텐츠입니다. 유머와 재미가 담긴 영상으로 요즘 하나의 대세로 자리 잡은 이 컨텐츠, 동영상 컨텐츠는 무엇일까요?
컨텐츠, 아, 숏폼? 아까 숏폼 나오던데 숏폼? 쇼컷?
정확하게.
숏폼, 숏폼.
쇼폼.
네, 숏폼.
쇼폼 정답입니다.
뭐 맞춘 거 있나요?
쇼폼. 아, 네네네. 당연히 있죠.
아,
이거 저희 콘텐츠 코리아랩의 고급 텀블러입니다.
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제 네트워킹 지금 가셔서 하시고 이제 팀 이제 꾸려서서 창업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모실 분 한번 이제 섭외를 했습니다. 이제 한번 자기 소개해 주시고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산대학교 창업동아리 라온제나이 팀장 천지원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창업 아이템은 부산의 관광 상품인 티그레라는 제품을 이제 아이템으로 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네네네네. 그럼 이걸로 어떻게 하실지에 대한 뭐 향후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
일단 저희는 부산 특화 상품, 약간 관광 상품으로 만들 계획이기 때문에 부산 내에 있는 기념품 샵이나 아니면 플리마켓 팝업 스토어를 해서 판매를 하고 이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면은 향후에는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서 판매를 할 계획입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 왜 가전연세 가셨나요?
일단 저희 팀 전원이 다 제과제빵 전공자이고, 네, 전공자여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그런 부분이 아닐까 싶어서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예, 그러셔가지고. 아, 네네네. 아, 그 원래 이제 이 콘텐츠 창업이니까 뭔가 콘텐츠에 대한 뭐 관심이라든지 게 있으셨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일단 MZ세대니까 컨텐츠에 대한 그런 아무래도 접하는 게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관심 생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네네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 여기까지 하고 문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아시죠? 유퀴즈.
Yes. <laughs>
요즘 유행하는 신조어 퀴즈입니다. 오저치고.
뭐지? 잠시만요.
하나 제가 드리겠습니다.
저 지고, 뭐지? 오저치고? 들어본 것 같은데.
그렇죠.
아, <laughs> 치고.
힌트 좀 드릴까요?
네.
오저치고의 오는 오늘. 오늘이에요.
오늘 저녁은?
오늘 저녁 뭐 드시고 싶으세요?
오늘 저녁은 치킨고?
좋습니다. 힘겹게 정말 다 줬다.
아, 제가, 이거 <laughs>
<laughs> 정말 다 줬다. 선물 줬다. <laughs> 그죠? 콘텐츠 코리아랩의 고급 텀블러입니다.
고급?
네, 잘 쓰시고, 네네네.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쓰시고 오늘 이제 이거 받으셨으니까 <laughs> 창업 이거 프로그램, 뉴스타트업 프로그램 열심히 하셔가지고 오늘 또 좋은 활동 앞으로도 계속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세 번째 분 이제 모셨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하시고 자기 어떤 활동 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래픽 디자이너로 활동하고 있는 작가명 한글님이고요.
아, 네네.
기업 패키징이나 기념품 아니면은 판촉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뭐 이제 창업 아이디어 발표하셨어요?
네, 했습니다.
아, 어떤 내용이었나요?
제가 개발하고 있는 관광 콘텐츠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를 콘텐츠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미지 타입을 여러 가지로 나눠가지고 개발을 하고 있어요.
네네네. 아, 지금 혼자 하고 계신 거 아니네요, 그러면?
아, 혼자 작업을 하고 있고요. 협력 업체나 이제 협력하고 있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단기적으로 고용을 하거나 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관광 콘텐츠 하셨잖아요.
네.
좀 더 자세하게 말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저는 이 관광의 목적은 사람들이 기존의 일상에서 얻지 못하는 경험을 얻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사람들이 관광을 왔을 때 특별한 순간들을 기록해주고 싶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제가 창업했던 동기가 제 감정을 담으려고 창업을 했던 만큼 색채가 강하고 감정이 좀 강한 콘텐츠로 제작을 하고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제가 설명한 거에 보면은 세 번째 콘텐츠가 올드 무비라는 콘텐츠인데 사람들의 추억을 보정해 줄 수 있어요.
네네.
예, 리마인드 웨딩이라고 하죠.
아, 네. 네네.
옛날 결혼식 같은 거를 다시 담아주는 웨딩 사업이 요즘 유행하는데요. 그것처럼 뭐 추억의 장소, 내 친구들과 뛰어놀던 뭐 놀이터 이런 모습들을 이미지로 제가 재현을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큰 콘텐츠의 장점 같아요.
네네. 그럼 이제 질문 또 다 마쳤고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네. 유퀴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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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은 17세기 프랑스 귀족들 모임에서 <laughs> 자신을 과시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당시 귀족들은 이것에 대해 자신의 이름이나 신분을 손으로 써서 남의 집을 방문할 때나 파티 초대장에 등에 이제 주면서 사용했는데 이후에 인쇄 기술이 발달하면서 오늘날 형태로 발전했습니다. 작은 자기소개서인 이거 무엇일까요?
명함 맞나요?
뭐라고요?
명함이요.
정확하게?
명함?
정답입니다. 명함.
아,
아, 축하드리면서 저희 이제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콘텐츠 코리아 랩의 고급 텀블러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이거 쓰시면서 이 창업 아이디어 지금 그 뉴 스타트업 끝까지 살아남으셔가지고 상금 1,000만 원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활동 열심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좀 둘러보면서 얘기를 해보니까 상당히 열정적으로 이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뉴 스타트업 프로그램 아주 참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얘기도 해보고 퀴즈 풀고 텀블러도 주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오늘 이제 또 다른 행사 있을 때 뉴 스타트업 프로그램 또 가서 사람들 만나보는 시간 한번 가져볼 테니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